두 2차 함수 fx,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함수 y는 fx의 꼭지점의 좌표는 0, -1이다. 여기에서 함수 fx는 ax의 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놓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나 조건, 부등식 fx 더하기 gx가 0보다 이하이다. 의 해는 x 8분의 19 이상이다. 자, 이렇게 x축을 그리고 여기가 8분의 19라고 할게. 요 부분에서 함수값이 항상 음수가 나와야 한다. 그러면 얘는 2차 부등식일 수가 없죠. 요렇게 fx 더하기 gx는 1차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얘를 b x 빼기 8분의 19라고 놓을게. 여기서 b는 음수겠죠. 그럼 내가 가에서 fx를 이렇게 놨으니까 gx는 마이너스 ax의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8분의 19 더하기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다 조건을 보면 fx 빼기 gx가 f2 빼기 g2 이하이다. 당연히 얘는 2차 부등식일 거고 2차 함수가 이렇게 위로 볼록이면서 축의 방정식이 x가 2다 라고 주어진 거죠. 따라서 또 f 빼기 g를 해볼게. 2ax의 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8분의 19b 마이너스 2죠. 자, 여기에서 축의 방정식이 4a분의 b인데 그게 2고, 자, 얘 위로 볼록이니까 2차의 계수 2a가 음수겠지? a는 음수입니다. 그래서 b는 또 8a라고 할 수 있죠. 자, f의 식에는 b가 없고 g의 식에만 b가 있으니까 gx만 다시 정리하면 마이너스 ax의 제곱 플러스 8ax 마이너스 19a 더하기 1이 됩니다. 이제 a가 음수니까 뭐 fx는 이렇게 위로 볼록인 함수가 되겠지. 또 gx는 2차 계수 마이너스 a가 양수이니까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될 겁니다. 그런데 또 밑에 조건을 보면 방정식 f 빼기 k 곱하기 g 빼기 k는 0에 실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실수 k 값의 범위가 알파 이하 또는 4 이상이래. 즉, 이 방정식의 해라는 거는 fx는 k 또는 gx는 k를 만족하는 x의 값이고, 얘를 다시 생각해보면 얘는 y는 fx, Y는 k와의 교점, 얘는 y는 gx, y는 k와의 교점입니다. 따라서 f 또는 g랑 이 직선 y는 k가 교점이 있을 때 주어진 이 방정식이 실근을 갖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요렇게 y는 k가 f하고 g하고 모두 만나지 않으면 해가 없는 거고, 최소한 이 g의 최소값보다는 k가 이상이어야 교점을 가질 거고, 또 여기 f의 최대값보다 이하일 때 또 교점을 갖겠죠. 자, 최소값을, g의 최소값을 small m, 만약에 f의 최대값을 대문자 m이라고 한다면 주어진 방정식 해를 가질 조건은 k가 m 이상 또는 k가 대문자 m 이하가 될 겁니다. 근데 문제에서 해의 조건이 이렇다고 주어진 거지, 즉 small m이 4고 지금 대문자 m이 알파가 되는 겁니다. 자, small m 다시 보면 이 g함수의 꼭지점의 y좌표죠. 그럼 여기를 살짝 바꿔보자. 마이너스 a, x의 제곱 마이너스 8x. 그러면 여기에 16을 써주고 마이너스 3a 플러스 1이 되죠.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3a 플러스 1이네요. 얘가 4입니다. 따라서 우리 a의 값이 마이너스 1이라고 구할 수 있겠죠. 이때 알파의 값도 구해보면 알파는 이 fx의 최대값이고요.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1이니까 알파는 또 마이너스 1입니다. 따라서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고 했던 알파 더하기 g1만 구하면 되는데 마이너스 1 여기다 대입해 볼게. g1이 마이너스 12a 더하기 1이었는데 a가 마이너스 1로 구했으니 13이 됐겠죠. 따라서 정답은 12가 됩니다.